이번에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토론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부지 김혜민 기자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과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 중인 선수로 그의 성장과 역할 변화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이끌고 있는 몇몇 주요한 분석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찰리 에클레시는 토트넘의 전담 기자로 그의 기고는 토트넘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의 통찰력과 경험은 손흥민의 성장에 대한 중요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로 마이클 베일리를 소개합니다. 마이클 베일리는 티포어로 유명하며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전술을 애니메이션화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토트넘과 관련된 전술적인 측면을 깊이 파고들어 다루고 있으며 손흥민의 역할 변화와 전술적인 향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단 크로프트는 영국에서 신인 기자상을 수상한 신진 기자로 런던 지역 축구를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의 신선한 시각은 손흥민의 활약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에 관한 이들 기자들의 토론은 특히 이번 시즌과 지난 시즌 동안 그의 성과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이클 베일리 기자는 손흥민이 지난 시즌의 탈장으로 인한 고통을 이겨내며 경기를 소화한 놀라운 선수로 극찬하며 그의 인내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 기자들은 손흥민의 팀 내 역할 변화와 그의 득점 빈도를 강조하며 그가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케인의 대체자로 생각되었지만 그의 중앙 공격 역량을 향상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언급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이 케인과 함께 작업하지 않더라도 팀에 대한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그의 리더십과 팀 플레이에 대한 기여를 강조합니다. 이와 같은 분석을 통해 손흥민은 토트넘과 프리미어 리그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으며 그의 성장과 역할 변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력과 전술적 향상은 축구 팬들과 관심 있는 이들에게 끊임없는 대화와 논의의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 부부직 김혜민 기자님의 소개와 분석은 이 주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손흥민의 업적을 새롭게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손흥민의 활약에 주목하며 그의 미래 이정표가 무엇인지 기대해봅니다.